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우리가 그 빌리 레이스인지 하다가 그냥 달리기만 하다 끝났던 이 게임, 왠지 마지막 지역에 어?
파닥파닥.
그게 있을 거라는 태싸기 분들의 예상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궁금해서 다시 와봤습니다.
아. 아, 그래요?
네.
현질러 엄따경씨.
왜요?
화이팅 하세요.
왜요? 당신은 뭐 하시는데요?
저는 맨 첫 맵에서 열심히 달리기 중이에요. <laughs> 네, 전 첫 맵이에요.
첫맵이요? 그래서 오늘 좀 끝에 가고 싶거든요?
네.
충전할게요.
그래 해라!
빌리 그래도 좀 봐야지. 왜 빌리 레이스인지 알지도 못하고 그냥 끝났다고요.
근데 우리 첫 맵의 플레이어들이 빌리야.
빌리 스킨이 뭐 다시 좀 이렇게 뭐 풀려서 약간 빌리들이 많아진 건가 봐.
<laughs> 그러니까 빌리가 원래는 처음에 나왔을 때 너무 사기인 거야.
약간 피브이피 배드워즈나 그런 거.
그래가지고 몸뚱이가 너무 얇고 막 이러니까 그래가지고 이게 나왔다가 너무 사기다 해서 삭제가 됐었어.
네.
근데 다시 나온 거지. 그래가지고 이슈가 된 것 같더라고요.
그러군요.
응응응응.
그래서 저는 충전 중이고요. 일단은 더블 승리, 더블 속도 훈련, 자동 재탄생까지는 할 필요 없고, 뭔가 패스에서 살 거는 그렇게 많이 없네.
그렇군요. 근데 그쪽 지역에도 캐시 뽑기가 있나요?
어? 오, 있을 것 같은데?
지역마다 캐시 뽑기가 있으면 굳이 돈 벌어서 트로피로 펫을 뽑을 게 아니라 그냥 캐시 뽑기 해가지고 강해지는 게 낫죠.
맞아요. 똑똑이세요?
아, 아니요. 지금까지 쌓인 로블록스의 지식이랄까?
아니, 지식이 날까?
<laughs> <laughs> 그렇다랄까?
아니, 아니, 날까?
<laughs> 랄까 랄까.
한번 보자. 원래 좀 뒤쪽에 뽑기가 있었는데 없는 것 같은데?
마노.
이번엔? 원래 여기에 있었거든요, 첫 맵에. 근데 진짜 없는 것 같은데.
어! 나 짭이래! <laughs>
아, 뭐야, 한국인 분들이 좀 계시나? 독점 펫.
나 짭이래!
얘 여기밖에 없네, 독점 펫. 씨, 이게 사기네. 그러면 이것만 사야 되네.
독점패.
잠깐만, 펫 한번 세 마리 이거 업그하면은 세지거든요?
으흠.
십육 부스트에서 쓰면 이십삼 부스트.
으흠.
어, 좋은데? 이거 백 로벅스라서 계속 사. 그럼 세 개 합친 거를 또 합칠 수 있나?
액.
그것도 봐야 돼.
근데 거기 있는 캐시펫이 다음 맵에서도 쓰일 거라는 보장이 없잖아요.
그것도 좀 그렇네.
<laughs>
왜 그걸 지금 말했죠?
아니, 태경이가 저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먼저 그렇게 했잖아요.
네, 그러긴 했어요.
그니까 그러죠.
어, 일단 다음, 다음 맵에서 한번 뽑아볼게요.
그쵸? 좋아요. 다음 맵으로 가보세요.
일단은 그럼 칠 점 오 케이 아주 제일 안 좋은 거 한번 뽑아볼게요.
좋아요.
레어가 나왔어요. 근데 아홉 배 부스트밖에 안 돼요.
어때요? 아, 그래? 별로네? 여기 훨씬 좋네, 그러면.
맨 끝은 아니라서 몰라요.
그래요?
네.
힘내세요.
싫어요.
그럼 힘내지 마세요.
싫어. <laughs> 아니? 그럼 살짝 이거 잠수를 좀 태워야 내가 확 빨라지겠는데, 이거 다음 넘어가려면 이십 엠 이 트로피가 엄청 많이 필요하거든요.
아, 그래요?
네, 저 한번 잠시 수련 좀 하고 있을게요.
음. 좋아요.
이 정도 좀 모았는데 얼마나 버는지 한번 봐야겠다, 트로피를. 베이스 광클도 해야 돼. 와, 여기는 근데 애들이 귀염귀염하네. 뭐야, 나 왜 이렇게 느려?
태경이 느리대요.
와, 아니 이거 한참 올려야 되는데 여기에서 더 위로 가려면?
아, 그래?
어, 한번 여기 현질 뽑기 말고 여기 펫 뽑기를 한번 봐야겠다.
좋아요.
일단은 두 명은 파닥파닥 시켰고, 여기서 칠십팔 케이를 한번 해줘? 그러면 엄청 많이 좀 해야 되긴 하네.
동동동.
한번 여기서 한번 뽑아볼까? 나이스 에픽! 십육 퍼센트 이십육 부스트 뭐야?
축하해요.
어? 여기 뽑기가 훨 좋, 훨 좋은데?
이십육 퍼센트? 그거 봐요.
어, 저 현질 뽑기 첫 지역이라 별론가 봐.
<laughs> 처음에서도 그냥 응응.
아, 에픽이라 좋은 것 같긴 한데 펫을 계속 늘려. 근데 뭔가 더 확확 세지고 싶은데.
확 확. 근데 이 게임이 확 강해지기가 쉬운 것 같지가 않아요.
확 세지고 싶다고요. 그니까요.
확 강해지려면 시간을 좀 많이 투자해야 될 것 같은 그런 게임?
아, 이게 건너뛰기 하면은 초기화 되네, 속도도. 이거는 좀 만약에 우리 빌리를 좀 보려면은 폐관 수련을 해야 될 것 같군요.
맞아요.
그러면은 어, 음, 잠시 녹화는 여기서 멈추고 이거 좀 속도 좀 올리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응응.
환생 안 하고 속도만 계속 올려가지고 다음 그 될 거기까지 한번 계속 켜놔 볼게요.
좋아요. 응. 아, 좋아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일단은 좀 살짝 폐관 수련 좀 하고 현질 펫 뽑기도 제가 찾아버려서 녹화 안 하고 제가 현질 펫을 다 사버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에?
<laughs> 뭐요? 왜 요 앞에, 왜 요 앞에 있는 거야?
뭐 하시는 거예요?
얘를 진작 샀으면은 요 부스트 백 퍼센트로 할 텐데.
나, 나도 그래도 백팔십이 점 무슨 K다.
와, 근데 얘를 못 이기겠어. 이렇게 해도.
아, 그쪽?
이거 선인장 왜 이렇게.
일 등.
와, 어. 그래서 아직 더 그 수련을 해야 돼. 지금 그래도 좀만 남았거든요. 와, 여기 그래서 여기 사람들 짱 많아. 수련하는 사람들. 지금 나 환생도 못하고 지금 계속 수련 중입니다.
왕왕왕왕왕.
왕왕왕왕?
그래도 태경이 엄청 강해진 거 아니야?
저 지금, 예, 엄청 강해졌습니다. 보면은 저 사십억 속도고요. 근데 더 강해지려면은 백억대로 올라가야 돼요.
그 아, 그래?
넵.
<gasps>
아, 이거 빌리가 좀 궁금해서 빌리까지 가고 싶은데 좀 이거 여기 월드 다음 빌리 아닌 거 아니야? 좀 무서운데 요 사막에서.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좀 무서워요. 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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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질.
응. 네?
에?
현질이요?
<laughs> 어, 뭐요?
현질 그만 찾으세요.
현질 할 거 없나? 펫 더 살까? 펫 더 사서 합성을 해서 더 할까?
호달달 호달달.
펫을 더 낄 수 있게 할까? 계속 이거 무한정 늘어나는 것 같은데.
호달달 호달달.
지금 여덟 마리까지 꼈어요, 저.
음, 네.
어, 버그인가? 일곱 마리인데 왜 그거 안 돼? 어, 지금 버그 걸렸다. 나갔다 올게요.
네.
모든 게 사라졌어요.
현질. 네?
모, 예.
펫이요? 왜? 왜?
몰라요.
애완동물 아예 없어?
예.
에?
렉, 렉이겠지?
설마 저거 기간제 뭐 그런 거 아니겠지?
그건 아니고.
아, 그쵸?
어, 아, 렉인가? 뭐야? 어디 갔어요? 어, 근데 내가 속도는 낀 것처럼 차긴 한다.
없어졌어요? 아, 효과를 보고 있기는 해요.
약간 지금 서버 렉인가 봐요. 로블록스가 좀 나도 막 스킨 자꾸 이상해지고 그런 거.
아, 맞아. 태경이 캐릭터 그쪽에서 막 뉴비로 보이고 막 이랬으니까.
광크레! 선인장 이겨야 돼! 와! 왜 이렇게 빨라, 쟤!
아.
아니, 가속도 현질 없냐고요. 아유, 아유, 모르고 전체 화면 해버렸다.
아니, 심지어 현실로 따지면 거의 하루가 지난 시간이에요.
아. 와.
진짜로. 추가 녹화 시간이.
와, 너무 빨라. 이 등은 진짜 이게 쉽게 이기는데, 아, 두, 채, 속도 두 배는 더 내가 좀 해야겠는데.
어. 아니, 일 등이 너무 압도적이야. 여기 초반도 그렇고.
일단은 더 폐관 수련하고 오겠습니다.
음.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다시 또 폐관 수련 했거든요. 들어와 보세요.
안녕하세요.
일단은 폐관 수련 했는데 요 얘 이 선인장 친구가 진짜 이기기 힘들더라고요. 그런데 초폐관 수련으로 이겨가지고 여기서 와, 처음에 이렇게 빨라지는데 결국 이렇게 역전하는 이걸로 파닥파닥 시키기.
어, 진짜? 어, 이겼어? 거기를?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갑니다. 이 레이스가 왜 빌리 레이스인지.
응. 맞아. 왜 빌리 레이스인지.
일단 시티 월드로 갔고요. 여기가 지금 마지막 지역 같고, 여기서 일 등이 빌리야.
흠.
최종 보스 레인보우 빌리.
아, 그래?
어, 그래서 빌리 추가였어. 달려볼까?
아.
안녕하세요. 응애예요. 응애 달려볼게요. 어, 근데 빌리가 오 등?
달려보세요.
이 아니라 일 등이다. 나 완전 느리다잉. 아, 쟤도 못 이기겠는데?
여기.
쟤? 아니, 육 등도 못 이긴대.
오 등?
아, 손 아파, 손 아파.
아.
그냥 꺼. 해가지고 여기 뽑기도 있고 한번 여기 이거 뽑아볼까? 효과가 어떤지. 여기 지역에도 현질이 있을 거 아니야. 어? 뭐야? 펫이 나왔는데? 아, 그냥 다 이거네. 여기 펫의 효과는 백육십일. 오, 현질 펫급인데? 여기 잠깐만. 오, 얘다 여기 펫. 아, 있네. 다 그 맵마다 펫이.
아.
그래서 여기 이제 오는 거고요. 제가 진짜 이 게임 하면서 왜 빌리가 있는지 궁금해서 <laughs> 결국 여기까지 며칠에 걸쳐 폐관 수련을 좀 했고요.
맞아, 맞아. 네.
폐관 수련 한동안 태싸기 분들을 많이 만났다. 그리고 빌리가 저렇게 최종 보스라 빌리 레이스였다.
맞다, 맞다.
그래서 아무튼 끝이 궁금해서 한 현질 레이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응. 빌리레이스.
그럼 안녕.
응, 응. 안녕.